아름다운 교회는 예선전부터 결승전까지 모든 경기를 전승으로 일 등을 제패합니다. 대단합니다. 전승을 거둔 아름다운 교회. 자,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아름다운 응원전입니다.
어떤 시련이 와도 이겨내 강한 발이 있어.
네, 대단합니다. 자, 잘랐죠?
다시 하나님께서 너와
와, 아름답습니다. 와, 만들어냅니다. 진짜 대단히 아름답게 만들어냅니다.
함께 하시니
와, 진짜 잘 만들었어요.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이런 플레이는 아마 짜여진, 이미 길이 다 짜여진 공의 어, 궤적이었고요. 너무 아름답게 잘 들어갔습니다. 아름다운 교회. 자, 자, 그렇죠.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선수킥 올라왔습니다. 아, 바로. 아, 진짜 킥이 잘 올라왔어요. 그거 그냥 살짝 건드려서 슛으로 연결했습니다. 자, 자, 다시 일 대일 팽팽. 자, 잘 연결됐고요. 이런 공간 보는 게 아주 빡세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귀한 축복이
아름다운 교회는 전폭적인 응원에 힘입어서 굉장히 힘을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코너킥 올라왔고 키퍼 잡았습니다. 옆으로 그렇지, 밀어주죠. 그렇죠. 자, 옆으로 밀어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 와, 이거 진짜 예쁜 골이었는데 정말 예쁘게 패스가 전개됐죠. 이 인 패스, 양자 패스로 연결하면서 정말 절호의 기회를 맞이했었는데요. 뜬공이었습니다. 아, 잘 잘랐고요. 다시 아름다운 교회. 자, 다시 밀어주고 바로 연결. 그렇지! 다시 한번 똑같은 전술로 이, 야, 저런 식으로 아까부터 계속 반칙했거든요.
내 길을 축복할 거야.
성덕교회는.
너는 하나님의 선물,
자, 돌아서고, 그렇죠. 주고 돌아섰죠. 자, 오, 아름다운 교회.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골! 오! 성덕교회 선방입니다.
너는 하나님의 사랑,
와, 좋아요. 이야. 자, 어, 골이에요?
골인 골인. 골이 그물 안 사이로 나가버렸어.
아, 그물 안으로, 아! 야, 키퍼가 손을 댔지만, 강력한 슛이 골대를 꼽히면서 그물망을 갈라버렸습니다. 삼 대 영, 아, 삼 대 일. 네, 스코어 삼 대 일로 아름다운 교회가 리드하고 있습니다. 네, 보고 축구를 해야 경기 찬스가 많이 나거든요. 아름다운 교회는 공간 활용을 아주 잘합니다. 우와! 오! 이야, 이건, 이야! 프리미어 리그에서 보던 골이 나왔어요. 와! 키퍼가 교체되었습니다. 키퍼 교체됐어요. 아! 키퍼 교체되자마자 키퍼 아직 장갑도 제대로 못 꼈거든요. 키퍼 장갑도 못 꼈어요, 아직. 수 있는데요. 자, 아웃 됩니다. 자, 경기 일, 이 위 결정전에서 아름다운 교회가 성덕교회를 압승합니다. 몇 대 몇이죠? 칠 대 영. 칠 대 일로 아름다운 교회가 성덕교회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옵니다. 아름다운 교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